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이 국민의힘 혁신 방향에 대해 내부 총질이나 인적 청산이 아닌 이재명 정부의 총통 독재를 막는 것이 진짜 혁신이라고 강조했다. 김 전 장관은 29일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나 국민의힘이 내부에서 서로 싸우는 모습을 혁신이라 부를 수는 없다며 지금 당장 필요한 건 당의 단결을 통해 정권이 독주를 막아내는 것이라고 말했다. 이어 이재명 대통령은 장기 집권을 노리고 있으며 이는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심각한 폭정이라며 지금은 인적 쇄신보다도 보수가 힘을 합쳐 이 위기를 막아야 할 때라고 강조했다. 김 전 장관은 최근 당내에서 제기되고 있는 이른바 극우 인사 출당 요구에 대해서도 선을 그었다. 그는 누가 극우이고 누가 중도인가를 놓고 싸우는 건 결국 분열을 자초하는 길이라며 지금은 계파 갈등을 넘어선 덧셈의 정치가 필요하다고 밝혔다. 당의 외연 확장 전략에 대해서는 국민의힘이 종교계, 경제계, 시민사회와 연대하는 빅텐트를 형성해야 한다며 107석이라는 개헌 저지선도 지켜야 할 중요한 전략적 자산이라고 언급했다. 그는 진정한 혁신은 당 안에서 칼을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밖에서 밀려오는 권위주의적 흐름을 막아내는 데 있다며 국민의힘이 자유민주주의의 최후 보루로서 역할을 다해야 한다고 덧붙였다.